안녕하세요, 각골의 서훈입니다. 자, 오늘은 옥살산 훈증하고 이제 하루가 지났죠. 하루가 지났는데 보면 여기에 미성숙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진드기도 좀 나와 있고, 자, 이 통도 미성숙벌이 나와 있잖아요. 제가 어제 다 치웠는데 지금 나와 있다는 얘기인데, 진드기도 나오고 미성숙벌도 나오고, 여기는 깨끗한 것 같고, 자, 요놈도 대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자, 여기도 대체적으로 깨끗해요. 뭐 물론 진드기는 있는데, 여기 보면 진드기가 지금 보이죠? 진드기는 있습니다. 진드기는 있는데 미성숙벌도 없고, 자, 여기도 미성숙벌 한 마리 나왔고, 그 다음에 군데군데 진드기가 보이고, 진드기도 있다는 얘기죠. 자, 요 통에도 지금 진드기가 바닥에 보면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0마리 이상쯤 떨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도 미성숙벌은 없는데 진드기는 있다. 자, 여기도 미성숙벌이 하나 나왔어요. 많이 나온 건 아닌데 일단 밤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, 낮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밤에 와서 보잖아요. 그러니까 밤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낮에는 나온 걸 야네들이 다 갖다 버렸을 것이고, 밤에는 못 갖다 버리니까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거고. 자, 여기도 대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쑥벌이 이제 몰아내고 있는 거고, 뭐 물론 진드기도 보면 군데군데 이렇게 나와 있고, 자, 요놈도 여기 보면 미성숙벌 하나 나와 있죠. 어제 제가 다 치웠으니까. 결과적으로는 미성숙벌이 옥살산을 훈증을 하고 지금 나온다는 얘기고, 그거는 냉피해를 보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아이고, 이 새끼 물을 갖다 그게 살짝 대가리 내밀고, 추워서 안 나오나? 나오지는 않고 딱 머리만 내밀고 물 빨고 있네. 뭐 동양종은 고개도 안 내밀고. 미성숙벌이 나온다는 건 또 한 마리 있네.
저 금방 또 한 마리 꺼내놨잖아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냉피해를 본 거예요. 이게 벌로서의 가치가 없죠. 벌로서의 가치가 없다 보니까 옥살산 훈증을 해놓으면 지네들이 싫어하는 냄새가 이런 미성숙벌이나 어떤 오물로 인해서 냄새가 난다라고 판단하고 얘네들은 싹 다 청소를 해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벌통이 깨끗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게 청소를 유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오늘 이틀째니까 내일 저녁, 내일은 실방이죠. 내일 저녁 때 보면 또 어느 정도 양을 꺼내놓고 진드기가 어느 정도 나온지를 확인해 보면 되죠. 그래서 내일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옥살산 훈증을 더 할 건지 아니면 이제 옥살산을 멈추고 다시 또 옥살산을 할 날짜를 잡아야 될지, 아니면 개미산을 한번 해서 양네들 청소를 할지, 그걸 선택해야죠. 그래서 무작정이라는 건 없어요. 무작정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고, 내가 소문을 확인하고 진드기 약제를 했다 할지라도 그게 무조건 맞다 계속 진행하는 게 아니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확인을 하고 내가 앞으로 계속 옥살산을 할지 아니면 개미산을 한번 해서 청소를 시킬 건지 요런 계산을 해서 진드기를 잡기 위한 옥살산 훈증을 계속 연속으로 할 건지 아니면 좀 더 시간을 두고 볼 건지 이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. 무조건 하게 되면 뭐 옥살산만 낭비되는 거고. 자, 오늘은 진드기 이틀째 확인해 봤습니다.